우리는 지금 역사를 홀대했던 대가를 뼈저리게 치르고 있습니다. 고조선의 강역은 중국의 고서 사기나 한서의 각주를 근거로 판단되고, 발해의 주도권은 일본의 속일본기에서나 찾습니다. 우리 역사서인 삼국유사, 응제비, 세종실록지리지는 신뢰할 수 없다는 딱지를 붙인 채 배제되고 있습니다. 도대체 왜 우리 역사는 타국의 기록으로 유추해야 하는 겁니까? 문화재는 약탈당하고 정체성은 왜곡된 고문서의 문장 하나에 의해 재단되며, 우리의 조상은 만주의 유목민이나 변방의 부족 취급을 받습니다. 중국의 동북공정, 일본의 식민사관이 우리 땅과 정신을 파괴하고 있을 때 우리는 학문이란 이름 아래 침묵했고 스스로를 증명할 역사서를 무시했습니다. 역사란 민족의 뿌리입니다. 그 뿌리를 외세의 눈으로 들여다보고 그 틀에 맞춰 짜맞춘 결과 우리는 지금 잃어버린 역사를 되찾기 위해 몸부림치고 있습니다. 역사를 모르는 민족은 기억을 잃은 인간과도 같습니다. 그리고 기억을 잃은 민족에게 남는 건 침략당하고 조롱당하며 끝내 존재조차 부정당하는 처참한 현실뿐입니다. 우리 스스로의 기록과 시선으로 역사를 바로 세워야 할 시간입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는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